자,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태안의 무인도에 나왔습니다. 허구한 날 무인도요. 자, 오늘은 어, 개조개, 개조개를 캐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캐가지고 지금 엘보 왔어요. 막 등에 담도 오고 막 잘 때 아파 죽겠어. 파스 붙이고. 그래서 이것저것 지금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낙지가 좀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낙지도 한번 잡아보고 뭐 이것저것 돌아다니다가 없으면 또 개조개 캐야겠죠. 하지만 큰 개조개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무인도 탐사 가시죠. Let's go! 자, 낙지 좀 있을란가? 요새 낙지 좀 나온다는 소문이 있어요. 봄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봄이. 아이고, 아이고, 또 힘드네. 역시 겨울 낙지는 확실히 없죠. 그래도 이럴 때 한 마리 딱 올라오면 그냥 소리 질러! <laughs> 소리 막 질러보니까. 아이고, 이거 해삼이네, 해삼. 여러분, 해삼. 야, 한 입이, 한 입이 저리가. 아이고, 개조개 껍질. 아이고, 개조개 막 징글징글하네 그냥. 그래도 오늘 뭐 없으면 개조개 캐야 돼요, 여러분. 제발 낙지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 오늘 낙지 못 잡으면 개조개 캐야니까 낙지 한 마리만 나와라. 누가 뭐 캤는디? 아이고, 개조개 있나봐요. 여기에 해각이 있어. 여기 또 개조개 구멍 보이면 또 안 팔 수도 없고 그냥 환장하겠네. 아니, 누가 여기 다 뒤집었네. 무인도가 아닌데 이 정도면 육지인디? 아이고, 여기, 아유, 개조개. 아니, 모래에 개조개 구멍 있어. 여기 보이시죠? 이거 파기 힘든디. 환장하네. 하나 파볼까? 이런 데에 뚫리냐? 자. 와, 여러분. <laughs> 어? 묵었어, 묵었어. 그냥 여기는 개조개가 토실토실 묵었어. 와, 이거 한 마리 두고. 이거 안 되겠다. 아이고, 가네. 아이고, 아이고. 그나마, 그나마 깊이 안 박혀있네, 모래인데. 바위 밑에 딱 숨어 있더라고.
아, 여기 해삼 있다. 해삼. 아이고, 해삼 이거 작다. 아이고, 큰 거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해삼 귀찮아. 그냥 들어가 있어. 아, 숙이니까 그냥 올라오네. 술 먹은 거 다 올라올라 그래. 아, 낙지 한 마리 보고 싶다 오늘. 개조개가 문제가 아니야 지금. 낙선생을 찾아야 돼. 낙선생. 아유, 그 개조개 군역인데 맨날 개조개요. 아이고, 있다 여러분. 우, 진짜 힘들어 죽겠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촉수, 개조개 촉수. 여기 해벌레 하고 있네. 들어가 임마. 넌 딱 걸렸어. <laughs> 왕건이는 아닌데 그래도 뚱땡이네. 돌 밑에 있어가지고 많이 크지 못했어요. 짜부됐어. 요건 챙겨야지. 아이고, 요거 요거 해삼 똥구녕 보고 잡았어. 해삼 똥구녕. 작은 줄 알았더만 크네. 해삼도 줍줍이. 여기는 뭐 그냥 천국이네. 잡을 게 많아. 낙선생이 안 보여. 낙지 낙지 낙선생이. 아, 나 이거 이거 틈만 나면 자빠지고 난리여. <laughs> 여러분 여기 야, 왕개조개군요. 큰 것만 팔래. 구역이 커요. 이거는 여러분 사이즈가 엄청 날 것 같은데요. 촉수가 아까 들어가는 촉수가 엄청 컸어요. 아따 죽겠다. 아, 물 뿜는다. 뭐 기대하세요. 어, 어. 여기 깊게 안 들어갔어 이놈이. 와, 좋아 좋아. 와, 시커먼해. 그냥 가서 목욕 좀 하자. 야, 어, 어, 어. 야, 이거 봐봐. 주둥이 그냥 입술이 탱탱 불었네. 불었어 그냥. 꽉 찼어. 역시 겨울 개조개는 꽉 찼어. 여기 봐봐요. 여기, 여기 또 보세요. 여기. 와, 미치겠네. 여기죠. 놔두고 여기는 살벌하네. 아, 있다. 어허, 와, 딱 크다. 와, 자, 세수하고. 여기는 역시 무인도라 그냥 묵었네, 묵었어. 어우, 조각통 여기 놔뒀는데 여기 있는 줄 몰랐네. 군역이 엄청 커요. 아유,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거. 여기 있다. 와, 와, 있어서 와, 다 커, 다 커. 어, 낙지를 골라 했더만 낙지가 없어서 그냥 또 개조개네. 아유, 힘들어 못 해먹겠네 그냥. 아이고, 지친다. 어디 있어? 군역 봤는데? 와, 여기 크다. 어, 군역 맞나? 아, 여기 군역 맞나? 군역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개조개 군역 있고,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두 개. 여기 진짜 크다 이거. 살벌하네. 와, 아따. 나 돌인 줄 알았어 여러분. 와, 아따, 묵었네. 십 년 묵었네. 십 년 묵었어. 아이고. 자, 이렇게 묵었어요. 아이고. 아, 여기 해삼. 아이고, 해삼이 쬐깐하네. 아이고, 개조개 캐기 싫은데 그냥 군역이 이렇게 막 완전 뻥뻥 뚫려. 그러면 또 캐야지. 아, 나 죽겠네 그냥. 몸살 나갔어. 자, 요건 안 캐면은 배신입니다. 무조건 캐야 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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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었네, 묵었어. 아, 자, 혼자 외롭게 파고 있었는데 한 분 여기서 열심히 캐고 계시네. 세 망을 캐셨대, 세 망을. 근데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어, 진짜인지. 역시 고수분들은 여긴데 조용한 데서 캐. 조용한 데, 아무도 없는데. 여기는 해삼이, 아이고, 말라 비틀어질라 가네. 저기 멀리로 가라. 아, 여기 개조개 군역이, 야, 무슨 화산 폭발하겠어. 여기 여러분, 와, 크다. 촉수가 보이네. 아, 우리 전문가 형님. <laughs> 나보다 다 잘 파면 다 형님이요. <laughs> 어휴, 바로 나오는 것 같은데? 그쵸? 웜에 제가 한번 목욕 좀 한번 시켜드려도 될까요? 이야, 난리 났네. 야, 이거 뭔 난리여.
야, 이거 포동포동하다 그냥. 야, 축하드려요. <laughs> 와, 기가 막혀버리네 그냥.
감사합니다.
몇 번 안 판 게 막 나와버리네요. 야, 역시 전문가는 달라. 나도 한번, 아, 자극받았어. 네, 지금 조금만 몇 마리만 캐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자극받았어. 또, 또 캐고 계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더 큰 거 잡았네. <laughs> 아, 고개만 돌리면 주먹만한 주먹탱이 개조개가 바글바글이야 그냥. 자, 우리 형님은 또 얼마나 잡았을랑가 모르겠네. 오늘 같이 왔는데 오늘 낙지 노린다고 가셨어요. 개조개는 너무 힘들다고. 이따가 초고수 형님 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개조개 몇 마리 더 캐야 해요. 밥값 하려면 좀 캐야 합니다. 아이고, 몇 마리만 더 파이갔어. 아이고, 아, 또 물 들어오네. 아이고, 바로 났다. 아이고, 오. <laughs> 아이고, 물 쏜다. 이런 거 착한 개조개요. 바로 나오니까. 낙지 잡으려다가 낙지는 못 잡고 오늘도 개조개 캤네요. 아, 너무 힘들어. 어제는 하루 종일 개조개 캐고 오늘까지 또 결국엔 개조개 캡니다. 아, 너무 힘든데. 저 형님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가보고 저기 다른 분들은 얼마나 잡았는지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계속 캐다가는 진짜 병원 실려가겠어. 저 형님한테 가고 있는데 여기 폐, 폐 어구, 폐 그물 같은 거 있는데 이게 여기 왕갱이 있네요. 나 이 껍질인 줄 알았는데 왕갱이요. 살아있어. 어, 큰, 큰 왕갱은 가져가야 해요. 이 사이사이. 나는 죽은 줄 알았어. 어떻게 이런데, 어, 이런데 있지. 이건 좀 작다. 에라이. 소란 없을 테고. 그렇지. 자, 여러분, 저는 지금 다른 데 가서 어머니거리 하고 있, 있었는데, 어이구, 형님 여기, 여기 찾았어요. 근데 바로 오자마자 이렇게 개조개를 선물로 줘버리네. 형님 낙지 좀 잡았어요?
낙지 한 여섯 개 잡았나?
여섯 개? 여기 있어요? 아이고, 이 겨울에 해삼이랑 뭐 개조개, 개조개가 잠깐만. 와, 이거는 뭐 대포동만 한데요? 와, 이거 이십 년짜리다. 이십 년 묵었네. <laughs> 야, 이건 요물이요, 요물.
머리 힘들어서.
뭐, 형님은 진짜 오늘 힘들어서 개조개 안 캔다 그러더만 진짜 안 캤네. <laughs> 여기 낙지가 어디 보자. 야, 이 한겨울에 대여섯 마리 잡으셨다겠는데 어디 낙지다. 이야, 요럽니다. 우리 형님이 요 정도요. <laughs> 여기 밑에 더 있어. 야, 이거 야들야들 이거 맛있게 생겼네. 겨울 낙지. 아이고, 탕탕이 해야겠는데? <laughs> 아, 잘 들어가라 이 녀석들아. 또 탈출하려고 그러네. 잘 들어가, 이? 귀한 녀석들. 아이고, 결국에는 또 형님 개조개 지옥에 빠지셨어. <laughs> 그래도 뭐 그냥 가긴 또 아쉬우니까.
큰건 케이디.
아, 군역이 컸어요?
아, 이거.
이제 딱. 오이구, 아이고, 꼬챙이로, 꼬챙이로 빼버리네.
저 목욕시켜.
야, 목욕시켜야지. 시키라면 해야지. <laughs> 꼬챙이로 끄집어불어. 이제는 스킬이 더 업그레이드 했어. 꼬챙이 개조개. 그것도 왕개조개. 이야, 신난다, 신나. 아이고, 형님이 나한테 이것만 잡은 줄 알았더니 또 캤대, 개조개 큰 것만. 그럼 그렇지. 따뜻하니 봄날씨입니다, 봄날씨. 형님 엘보 와요, 엘보. <laughs> 돌이, 아이고, 나 돌인 줄 알았는데. 와, 따, 여기는 다 커. 여기 이쪽 구역에서는 다른 사람들이 개조개 안 캐기 때문에 한번 걸리면 막 주먹만 써 합니다. 다 커. <laughs> 이건 내가 잡은 것처럼 내 통에 넣어야지. <laughs> 이건 무인도가 아니고 그냥 여기는 피난 와서 전쟁터. 아까 전문가님 아까 세망 캐셨다 했는데 확인해 봐야 돼. 확인. 어디 있어요? 아, 진짜 세망이 아니고 뭐, 뭐, 와, 난리 났네. 다 저기서 캐신 거예요?
저 바지락.
저기 바지락이랑. 아, 겁나 캤네. 사이즈 봐봐. 와, 여러분 진실이었어. 나 뻥인 줄 알았는데. <laughs> 와, 자, 전문가, 전문가님 맞네. 나 뻥인 줄 알았어요. 바지락도, 바지락이랑 굴도 이렇게 만통이요, 만통. 오늘 배 기름값 버리셨네요. 진짜 심각하다. 어허. 심각하다, 심각해. 배 같이 타고 오신 분인데, 야, 이거 뭐요? 이거 이십 년 된 것 같은데 묵은 거 봐봐. 야, 오늘 많이 잡았다.
와, 진짜 저건 크다.
아, 이거 굴도, 굴도 하나 뽑으셨네. 여기도 있고. 이거 그냥 봄까지 먹어서 봄까지. 다들 이렇게 많이 잡으셨어. 오늘 뭐 많이 잡든 못 잡든 간에 이렇게 나오면은 운동도 되고 힐링도 되고. 개조개 시즌에는 그냥 운동보다는 노동이요, 노동. 강력한, 진짜 이거 노동부 신고해야 될 수준. 개조개가 이렇게 힘들어요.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가 사람 없는 데서 하루 종일 놀았네요. 여기는 진짜 포인트지. 거의 전국민 포인트야. 섬인데 관광지야, 관광지 그냥. 개조개 포인트에서 다른 분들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잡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 너무 힘들어갖고 진짜 엘보 와가지고 개조개만 계속 잡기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낙지 한 마리, 아, 내 손으로 한 마리 잡았어야 하는데. 초고생님 그래도 겨울 왕낙지 잡았으니까 그걸로 만족. 그라도 먹어야지. 배 나가시 가자.
어, 물이 들어오네요. 가야지. 언제 가요?
지금이요.
지금? 빨리 가야겠네. 네. 여기 못하면 그냥 낙오되니까.
네, 여기서 살림 차려야지 뭐.
<laughs> 자, 몽산포 대찬호를 타고 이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형님 찾고 있었는데 여기 많이 지치셨나봐. 미리 와서 여기 숨어 계셔. <laughs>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무인도 안 와야겠어. 노동하러 오는 것 같아요. 노동. 자, 오늘 데네브 펜션 대찬호 배 타고 안전하게 잘 왔습니다. 아니 뭐 이제 뭐 다 다 고수요, 고수. 자, 해루질은 자 경력 오 회, 오 회인데 요만큼이요. 야, <laughs> 원래 고수 아니에요? 대박이다. 뭐 친척 중에 뭐 어부가 있거나 그런 건 없죠?
가다우님 믿고 오시면 됩니다.
아, 점이야. 점 있고. 아, 살쪽이 와봐. 이야, 화석이다, 화석. 낙지도 잡았네. 초보가 아니야, 딱 보니까. 숨은 고수구만. <laughs> 야,
낙지가 한 마리야?
예, 한 마리.
겨울 낙지.
돌틈에 있길래.
아니 근데 낙지를 민물로 씻으면 어떡해요? <laughs> 무인도 들어갔다고 막 초보도 막 요만큼씩 잡어. 어? 와, 기가 막힙니다. 껍질도 많이 담아오고. 저리 가, 저리, 저리 가. 뜨거워. 저리 가. 오지마, 뜨거워. 안 되겠다. 방어막 설치하겠는데. 잠시 타임, 타니 타임. 가만히 있어. 방어막. 최고의 방어막. 됐어.
결계를 쳤어. 자, 이제 방어막도 됐고 탄이 못 와. 자, 왕개조개 치즈구이 완성! 야, 기가 막히고만. 오늘 콜라에다 먹어야지. 으따 뜨거라. 어우. 야, 잘 익었을란가 모르겠네. 살짝 좀 탄 것 같은데? 탄 것 같긴 하지만은 겉에 치즈만 그렇고 안에는 제대로 익었습니다. 어메. 야, 이거 사이즈 기가 막히네. 으, 보세요. 오, 왜 잘 익었다. 잘 익었어. 치즈 흘러내린 것 봐. 오호, 너 혼나해? 이거 있어? 좀 요만큼 해야지. 쉽지 않구만. 자, 왕개조개 치즈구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일단 국물부터. 어우, 딱 그, 그거다. 조개구이집에서 먹던 맛. 야, 반마리만 먹어도 양이 많아. 음, 음, 맛있어. 국물이 있어가지고 술안주하기 딱 좋네. 아, 탄이 앞에서 먹고 싶나봐. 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운데 맛있어. 이놈 자식. 최고의 방어막. 들어올 수 없어. 콜라 하나 먹어야겠네. 치즈를 넣었더니 살짝 느끼하네. 치즈를 너무 많이 넣었어. 어허! 야, 아예 카메라 가리냐. 아, 나 목구멍 타불겠다. 큰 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야, 이게 바로 손바닥 왕개조개지. 손바닥 왕개조개. 와, 또 살 좀 봐라. 야, 어디 가서 이런 거 먹어보겠어요. 와, 와, 이놈 자식. 어허? 가리네 막 가려. 야, 이거 살만, 살만 한번 먹어봐야겠다. 요만큼이요. 어, 부드러워, 부드러워. 관자. 관자는 살짝 질깁니다. 질겨. 이놈의 새끼. 응? 아니, 간식 줘? 간식? 기다려.
이렇게 딱 준비를 해놓고 간식 갖고 와야지. 정신없다, 정신없어. 기다려. 손. 에이씨. 먹어. 천천히 먹어. <laughs> 천천히 먹어. 다 먹어버렸다. 보세요. 얼마 전에 이거 꽉 차 있었는데 다 먹었어요. 아헤이! 너무 새끼야. 두 개만 더 줄게. 이쪽으로 와. 가만히 있어. 먹어. 오늘 이것만 먹어. 이제 끝났어 너는. 나 이제 나 밥 먹을 거야. 저리 가. 정신없네, 정신없어. 이거 완전히 개집이구만, 개집. 사람 집이 아니야, 개집이야. 음. 살짝 좀 오래 구웠더만 살짝 좀 질깁니다. 적당히 익혀야 하는데 너무 좀 많이 익혔어. 그래도 맛은, 맛은 있어. 음. 자, 여러분, 제가 밥을 먹는 건지 뭐 타니가 밥을 먹는 건지 모르겠네. 조개구이가 귓구녕으로 들어가는지 콧구녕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아, 정신없어. 아무튼 마무리하고 마저 맛있게 먹겠습니다. 타니 때문에 진짜 오늘도 정신없는 조개구이였습니다. 환장하겠네. 자, 여러분, 타니와 함께 바다에서 만나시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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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의 자식이, 이놈의 자식이.